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장마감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구월 십칠일 수요일 국내 증시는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조정을 받으며 마감했습니다. 지금부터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흐름, 업종과 테마, 주요 뉴스와 키워드별 영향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수 흐름입니다. 코스피는 삼천사백십삼 점 사영 포인트로 마감하며 삼십육 포인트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거래대금은 십일조 일천억 원이었고 개인이 이천오백억 원을 순매수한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삼백육십일억 원, 삼천억 원 이상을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사십오 점 오삼 포인트로 육 포인트, 영 점 칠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거래대금은 칠조 원 수준이었으며 개인이 이천팔백억 원을 순매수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천육백억 원, 천일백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다음은 업종별 흐름입니다. 코스피에서는 전기가스와 석유가스, 운수창고 업종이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건설, 보험, 증권 업종은 하락폭이 두드러졌습니다. 코스닥에서는 게임, 의료 인공지능, 이차전지, 부품 업종이 상승했습니다. 반면 통신, 일반 서비스, 건설 업종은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장중 주요 뉴스입니다. 러시아 정유시설 타격과 공급 차질 우려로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정유와 석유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의 에이피이씨 방한 기대감으로 여행, 호텔, 관광 소비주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으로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한 관세 인상 가능성이 부각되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 메모리 반도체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첨단 패키징과 에이아이 칩 공급사 같은 소부장 종목은 오히려 강세를 보였습니다. 조선과 방산 업종에서는 한화오션이 일조 구천억 원 규모의 컨테이너선 수주를 발표했고 한국항공우주는 미국 수주 기대감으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바이오 섹터에서는 진매트릭스가 자궁경부암 치료 백신 특허 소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키워드별 시장 영향입니다. 첫째, FOMC 대기 심리입니다. 금리와 점도표 발표를 앞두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를 이어갔습니다. 둘째, 반도체 관세 우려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으로 대형 반도체는 약세였고 반대로 소부장은 수혜를 받았습니다. 셋째, 국제유가 급등입니다. 정유와 석유주는 강세를 보였지만 항공과 화학 업종에는 부담 요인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총평입니다. 국내 증시는 오랜 상승 랠리 이후 첫 조정을 보이며 대형주 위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유, 여행, 방산, 소부장 등 정책과 수주 모멘텀 섹터는 뚜렷한 강세를 보였습니다. 내일장은 새벽 발표되는 FOMC 결과와 파월 의장의 발언, 국제유가 흐름, 그리고 반도체 관세 이슈가 핵심 체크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장마감 브리핑이었습니다. 본 브리핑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전달용입니다.